이천이십일 년 KUTV는 기숙사 시설 논란에 대해 보도한 바 있는데요. 반복되는 기숙사 문제를 오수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기숙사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총장 선거 규탄 기자회견 당시 고려대학교 기숙사 수용률이 대학 평균의 절반가량이며 기숙사 신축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케이유 학생정책발굴단 소속 꾸깃쿠깃팀은 삼백구십 명을 표본으로 기숙사 관련 설문조사를 시행했습니다. 이 설문조사에서 학생들이 기숙사 식당 및 음식물 취식 관련 불만, 시설 관련 불만 등을 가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숙사 거주 학생들 또한 기숙사 수용률, 시설 낙후 등에 대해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일 년간 생활하면서 불편했던 것은 기숙사 시설 측면에서 입사 인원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세탁시설, 화장실, 샤워실과 기숙사 시설 낙후였습니다. 또한 입사 희망 인원 대비 수용 인원이 매우 적다는 것, 삼, 사 학년들에게는 입사 기회가 거의 없다는 점이 매우 아쉬웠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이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학교 측은 아나마이하우스, 프런티어관 같은 신축 준공한 건물이 타 대학에 비해 많은 편이며 학생동의 경우 노후된 시설을 지속적으로 관리 보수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실제 신청 인원 대비 수용 인원이 적은 기숙사는 아니며 실제로 신청자를 전원 선발하였으나 기숙사의 만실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중 비대위장은 기숙사 만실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시설이 좋지 않기 때문이라며 기숙사 수용 인원 확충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기숙사 문제에 대한 빠른 해결이 필요해 보입니다. KUTV NEWS 오수정입니다.